짭구는 잘 잡은 숏 포지션을 사천만 원에 익절하고 롱 포지션으로 스위칭을 하고,
내 물량 칠십 개를 한 번에 소화를 해버리는 건가?
하지만 비트가 다시 폭락하자 필살기인 수면 매매를 택하는데.
잠시 후. 하나, 둘, 셋, 번째.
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마냥 땅에 추락한다. 더 내려간다.
아, 야 잠깐만. 아 진짜 여기서 근데 손절이 맞나? 아, 근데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? 아,
팔천 물렸는데 머리 안 아프면 사람 새끼냐?
아 근데 머리가 너무 심각하게 아픈데? 아, 씨. 아 지금 좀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? 아 진짜 아판 거, 아 진짜 아팠는데 진짜 좀 괜찮아지는데? 야 형들 나왔어요. 병이 나왔어요. <laughs> 병이 나왔어요. 아무렇지 않아요. 야 잠깐만, 이거 진짜 다 말아 올린다. 야 이거 진짜 찐반이다. 인정?
찐반이니까 병원 가자고 형.
근데 응급실까지 갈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? 응급실은 너무 오버하는 것 같은데? 야 그럼 나 일단 캠 키고 잘 테니까요. 자고 일어나서 상황 보고 가자.
잠시 후.
<laughs> 짭짭 모닝, 짭짭짭 모닝. 형님들 어서 오세요. 나 솔직히 말해서 오늘 방송에서 할 게 없어. 인정? 이거 아무리 봐도 할 게 없어. 씨발 그냥 홀딩이야. 그래서 솔직히 그냥 진짜 형님들 그냥 오늘 노가리 까러 왔어요. 잠깐만요. 일단 짭구 개인대회 새로 고침 눌러서 일 등 삼만 삼천 달러. 이게 나야. 이게 나고 이게 짭구예요. 나 건들지 마. 나는 맘만 먹으면 일 등 해요. 난 진짜로. 야 오늘 진짜 절지 말고 좀 진짜 짜세 좀 한번 잡는 거 보여줘? 공깃밥 한 백 개 잡아주면 돼? 짭구야 무리하지 말자고. 이 새끼 왜 이렇게 또 절어있어. 아 내가 짭느도 아니고 나 짭구야. 어? 못 먹어도 고야. 자 공깃밥 백 개까지 형님들. 만약에 이게 삼십 케이를 가준다면 플러스 삼십만 달러. 아 플러스 사억. 호두 형이 최대 담보금 얼마까지 찍었죠? 칠억까지 찍었나? 나 정짭구 정확히 멘트하는데 삼십오 케이까지 홀딩하겠습니다. 삼십오 케이까지. 이제 형님들 제 방송 어디 가서 이제 본다고 말씀하셔도 돼요. 어? 공깃밥 백 개예요. 페페 오백오십억 개. 어? 그냥 상남자 중에 상남자잖아. 이거나 먹어? 씨발로마. 볼살 빠지는 순간 여자친구 생겨가지고.
오 분 전에 호두 오피셜로 유월에 방송 컴백한다네.
클랜 에이비씨디님 슈퍼채팅 이천이백 원 감사합니다.
진짜로? 야 호두 형 뭐 공지 떴어?
지금으로선 방송 복귀가 어렵겠고 일 마무리와 이사까지 모두 정리가 되고 나서 대략 유월 중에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.
매매는 잘 안하고 있었는데 최근 오랜만에 차트를 좀 봤더니 빅쇼트 냄새 스물스물 나서 기존 남은 담보금 하방 다 때려넣고.
에 이지랄 님괴 이 칠만 명 이상 치료하신 염안섭 검.
수고요. 내 대가리에 총알이 그냥 박혀도 저는 롱 잡습니다.
짭구야 누나 상견례 날짜 언제라고 했냐? 그때 휴방이야?
다 다음 주 월요일. 아, 모르겠어요. 휴방할지 휴방 안 할지는. 이십팔, 이십구.
짭구가 상견례를 한다고? 걔 뭐 뭐 뭐 국제결혼해? 지금 실질적으로 한국 여자가 짭구를 남자로 보면서 결혼을 할 수가 있나? 걔를? 아, 누, 누나가? 아이, 그러면 짭구는 나가면 안 되지. 괜히 또 씨발 결혼 파토 날라. 어.
와, 씨발 진짜.
근데 짭구야 누나 상견례장에 나가도 되냐? 직업 비제이라고 소개했다가 검색해보면 어떻게 하냐?
와, 나 진짜 야 용량이 진짜 야 이거 야 용량이 진짜 이렇게 말했다고? 와. 십사 년 군번 병장 정짭구 조교 출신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자분들한테 경례 충성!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육일 병장 정짭구 인사 받겠습니다. 병장 정짝구는 삼억이 될 때까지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핫!
짭구야 반익절만 때려라. 그게 이득이다.
아 근데 반익절은 제가 너무 후회할 것 같아요. 만약 올라가면은 너무 후회할 것 같아요. 상남자 정짭구 이십팔 케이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것 같더라. 응원 한마디 내 쌈년 어떻게 하냐.
상남자 정짭구 절지 않습니다. 어 자기야, 아 저 지금 방송 끝났어요. 어 오빠 돈 많이 따가지고 오빠가 맛있는 거 사가지고 갈게요. 와서 어깨 좀 주물러 달라고요? 아 알겠습니다. 네. 야, 자기야 좀만 기다려주세요. 오 씨발 마이크 안 꺼졌다. 아 씨발 나 내일부터 절대 안 해요. 개새끼들아. 개노잼 개노잼 치커말 씨발 나 절대 안 할 거예요. 개새끼들아. 족같네 씨. 씨발 딸이 다 잡아야지. 야 씨발 잠깐만 이거 뭐야.
산으로네 키키키키키키 달려가자. 청산으로 키키키키키키.
야 아 씨발 이거 그냥 팔았어야 됐는데. 야 근데 이거 지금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안 나가면 씨, 이거 진짜 다 없어진다 이거. 와 근데 이거를 손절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씨발. 어제 반익절이라도 할걸. 아 존나 후회된다 진짜. 아니 근데 반익절은 제가 너무 후회할 것 같아요.
그게 이득이다.
만약 올라가면은 너무 후회할 것 같아요.
짭구야 이미 이십오 점 팔 저점 찍고 우상향하는 이쁜 그림인데 왜 이리 쫄고 있냐.
그 말 좀 그만해 씨발. 뭐 맨날 우상향이야 맨날 우상향 씨발. 근데 떨어졌잖아. 저 오십 개까지만 볼게. 오십 개까지만. 야 일단 공깃밥 오십 개만 들고 나머지는 저녁에 좀 상황 보고 좀 추매하던가 하겠습니다 형님들.
어?